벌레가 진짜 많긴 해요. 저희 시골집 뒷마당 쪽이거든요. 저희가 제초를 안 해서 벌레가 좀 많은 편입니다.
워터저가 3개야 그럼 우리?
오늘의 주류는
이제 우리는 아일레이 섬을 정복할 거야. 두 번째 시간이지. 왜냐면 첫 번째 라프로익 마셨고 탈리스커는 이제 정확히 말하면은 그거는 아일레이는 아니니까 스카이 섬이니까. 그 아일레이의 두 번째 라가블린입니다. 라가블린. 특징은 몰라요 이제 저도. 마시면서 배워보는. 둘, 넷. 짠!
갑시다.
오랜만입니다. 어우, 샷보다 훨씬 맛있는데 나는?
와, 괜찮다.
난 샷으로 먹는 것보다 하이볼이 훨씬 맛있어.
확실히 향이 세네.
근데 그래서 여기다 후추 뿌려 먹으면 맛있다고 하는 건가 봐.
나는 근데 사실 지금까지 먹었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어.
근데 더워. <laughs> 회색권?
<laughs> 퇴색권이 좋아.
그리고 이건 명란.
아, 맛있겠다. 뭐야 이거?
명란.
이렇게 구워?
어.
아, 안 뜨거워.
나 명량 이거 좀 기대된다.
나도.
어? Sweet 아니야? 요즘 막 sweet하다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사터레스 막 이러나.
왜? 근데 맛있다 이거. 괜찮네. 하이볼 타니까 훨씬 맛있네.
크다. 우와. 나 순간 이거 그건 줄 알았어.
콩으로는 한 번도 안 먹어봤다.
껍데기인 줄 알았어.
비계?
텐트를 처음 치고 막 이렇게 왔을 때 와서 편안하게 있다가 소주 한잔 하고 느긋하게 있다 가자 이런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위로가 많이 된 것 같아. 몰라.
와, 씨.
에다가
우와, 야, 미쳤다 이거.
독자가 샷으로 이제 먹는 바람에 우리는 한 잔씩 더 먹을 수 있게 됐어.
이것도 한 3, 40 되지 않나?
4, 50도 될걸?
4, 50도.
처음 먹어본 맛이야 진짜. 난 케일을 좋아하거든. 이거 탈게. 이거 마시고 이거 먹고 타자. 아, 뜨거워.
아주 짜, 아주 짜, 아주 짜.
자! 너무 맛있어. 제대로다.
와, 근데 명란 맛있다.
명란 진짜 맛있어.
이따가 오삼도 찍어 먹어야 돼, 이거.
끈다, 끈다, 끈다. 와.
와.
나도 한번.
밥이 확 깨네. 그래? 그래.
라면은 라면에.
이대로 가자. 완전 잘 끓였는데? 얼마나 좋은 소주냐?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건 뭐야? 시래기. 연기 난다.
치질 해가지고 어떻게 뜨거워?
여기서 넣는다고? 다 넣어. 숟가락에.
오히려 모자랄 수도 있어.
우리 어차피 이따 열기에 또 녹차밥 먹어야 돼.
와, 이 명란이 미쳤네.
전통주지.
음.
아, 홍주가 그냥 장르의 이름인 거네, 그러면?
있고.
나 술 이름인 줄 알아.
맛있겠다. 그러니까 홍주가 술 이름인데 그냥 그쪽에서 진도에서 만든 게 홍주인데 그거를 약간 소주처럼.
그 다양한 홍주가 있는 거. 와, 와, 짠하다. 잘 먹겠습니다.
와.
장면?
아, 명란 미쳤다.
같이 먹어야 돼, 오징어랑.
어우.
양파랑 같이, 다 같이.
우동사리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라면 넣을까, 저거?
와. 아.
나 잠깐만. 목이 타들어가고 있어.
저거, 이거 날치알 때문에 솔직히 버리기 아까워.
나 기름 먹어도 안 짜다. 고소한데? 이게 영양젓의 맛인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것도 봐봐. 지금 끝이야.
야, 진짜 우동사리 같은 거 없지?
밥 하나 가자. 이거 약간 기름 조금 덜어낸 다음에 밥 하나가 그 진짜 하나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한 묶음.
이거 할 거면 두 개 가야지. 이거 두 개? 밥 하나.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그거 어떻게, 저거 어떻게 해?
하나.
한 솥.
그러면 이거 두 개씩 들고 해야 되는 거지.
홍어는 내 진짜 잘하는 데 가야 진짜 맛있어. 나중에 방이동에 내가 계속 뚫은 데가 있거든, 홍어를. 좋아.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기가 막히다. 와. 밥 양도 딱 맞아 지금.
이게 아까 그 기름 같이 다 한 거잖아. 진짜. 개고소하네.